사례연구 12.1 잠깐 볼 건데 <clears throat> 케이스 한번 볼게요. <clears throat> 우리 협정에 있는 케이스들도 여러분들이 조금 보시면 되게 보수적으로 써 있는데, 지금도 이제 원가 이하로 수출 판매된 가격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할 거냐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, 여러분들 아마 기본반 보실 때는 잘 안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런 말들이 다 있는 거예요. 그죠? 구매자와 판매자 간에는 특수관계가 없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. 그죠? 만약에 특수관계가 있다면 좀 얘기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하는 말이겠죠. 그죠? <clears throat> 뭐 모든 협상은 재고가 유지되는 동안에만 결정이 된다 라고 하면서 합의된 가격 수준이 유지되는 것은 된다. 수주자 S는 비국의 소재가 없어서 이 판매를 해당 시장 진출을 위한 기회로 본다. 성공적인 시장 진출은 회사에 상당한 장기적인 이익을 가다 줄 것이고 이들 그룹의 보다 수익성 있는 특수관계들을 소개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다. 이러한 기회는 가격 수준에 영향을 미쳤다. 이런 표현들은 되게 좋은 표현인 게 <clears throat> 그냥 여러분들이 쓰기보다 아마 문제에 나오기 되게 좋은 말들이어서 그래요. 예를 들면 어떤 회사가 가격을 결정하는데 뭐 보통의 회사들은 뭐 그런 걸 고려하겠죠. 내가 이걸 물건을 팔아서 뭐 얼마의 원가가 발생을 할 거고, 그걸 판매하는데 또 얼마의 비용이 들어갈 거고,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내가 이 물건을 10억에 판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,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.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지금 손해를 보더라도 장기적으로 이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싼 가격이라도 지금 그날에 진출을 하고 싶다, 이렇게 결정된 가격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그죠? 그게 그런 문제 이제 관세평가적으로 예를 들면 예시문 같은데 나왔을 때도 그렇게 나오게 좋은 거죠. 그러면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뭐야, 저 사람이 가격을 판매하는 뭔가 물건 가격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뭐 원가나 적정한 수익성 이런 걸 고려하는 게 아니라 뭔가 지금은 싸게 팔더라도 나중에 큰 수익을 위해서 결정한다, 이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특수관계가 없는 자들 사이에서 결정된 가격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그것도 인정될 수 있다. 그죠? 그런 관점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세계 경제 상황으로 인해 수주자 S는 현금 흐름을 창출하기 위해 생산 비용보다 평균 30% 낮은 가격에 재고 물품을 팔아야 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당연히 높은 마진을 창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게 회사들의 기본적인 특성인데, 어떤 회사는 지금 나한테 마진이 중요한 게 아니라 현금 흐름이 필요해서 재고 쌓아 있는 것보다는 빨리 그걸 현금화 시켜가지고 현금화 시키기 위해서 지금 뭐 생산 비용 원가들보다도 30%나 더 낮은 가격으로 판매를 하려고 한다. 뭐 이런 가격들 다 충분히 얘기가 된다는 겁니다.
수입자 A가 주문한 부품이 이런 범주에 해당된다. 하지만 마케팅 기회를 이유로 수입자 S는 생산 비용보다 40% 낮은, 그러니까 원가보다 낮은 거에다가 마케팅 비용 고려하면 더 낮은 가격에, 그죠? 더 낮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다. 그래서 생산 비용보다 40%나 낮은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. 이때 과세를 어떻게 결정할 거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지급한 가격을 기초로 과세를 결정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, 자, 여기서 이제 하나 같이 봐야 되는 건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상황들, 예를 들면 뭐 판단이야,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한다면 어떤 회사가 뭐 현금 흐름을 위해서 그냥 현금화를 위해서 40 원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팔았다. 이거 과세가격으로 인정될 거냐라고 했을 때 답안 쓰는 거는 뭐 인정될 수 있다. 그냥 한 장 한 줄만 쓰고 우리 시험장 나올 거 아니고 이제 뭐 근거를 써야겠죠. 그죠? 우리 협정의 근거 어떻게 써 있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여기 이럴 때 쓰기 좋은 말이 우리 거래 가격이라고 한 거, 거래 가격이라고 하는 거. 그래서 거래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뭐 실제로 지급하거나 지급해야 할 총 금액이다. 이렇게 하면서 이 합의된 가격이다. 결과적으로는 이 판매자와 수입자 간에 합의된 가격이다 라고 하면서 <clears throat> 뭐 여기서는 이제 답안 쓰는 건 이제 조금 더 뭐 테크닉이 들어갈 수는 있는데, 여기에서는 쭉 봤더니 아까 그 예시문을 봤더니 거래 가격을 부인할 만한 그런 상황은 없는 것 같다. 특히 뭐 제한도 없고 금액으로 결정할 수 있는 없는 조건이나 사정도 없는 것 같다. 그리고 이 판매 가격에 둘 다 합의한 것 같다. 그리고 항구적인 계약이 아니라 재고를 구매할 수 있을 때만 할 수 있는 조건인 것 같다. 그 외에 뭔가 사후귀속 이익도 없고 특수관계도 없는 것 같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격을 부인하고 과세를 결정하기 위한 근거는 없는 것 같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러분들 요거 보실 때 <clears throat> 여기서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일방법이 배제할 뭐 근거가 이거 종합하면 그런 말이죠. 그죠? 일방법을 배제할 다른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일방법을 그냥 유지하는 게 맞는 것 같다. 그 말이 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그 위에 말은 일방법 배제 안 하고 그 다음에 구매자가 총 지급한 금액 자체로 관세평가, 아까 요 문장 총 금액 요런 말, 그죠? 총 금액 기초로 관세평가하는 거다. 그러니까 할인을 받든 안 받았든 간에 어쨌든 구매자가 지급한 총 금액이 일방법 기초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그럼 그게 만약에 그게 아닌 다른 방법으로 결정하려면 일방법을 배제하는 이제 다른 요소들이 있어야 된다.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으니까 <clears throat> 뭐 이거를 쓸 거다. 뭐 이렇게 하는 건데, 여러분들 이제 답안지를 조금 세련되게 쓰시려면 지금 요렇게 쭉 쓰면, 이렇게 쭉 쓰면은 사실은 이제 뭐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요. 그죠? 일반법 배제 사유, 뭐 제한도 있고 조건 또는 사정도 있고 특수관계도 있고 사후기소 이익도 있고 뭐 이런 것들 그냥 하나씩 열거하면서 이런 거에 해당 안 되기 때문에 일방법 유지하는 게 맞는 것 같다, 뭐 이렇게 쓰는 건데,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답안지에 쓰시기에는 저렇게 쓰는 것보다는 뭐 예를 들면, 그러니까 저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네 가지를 쓰고 싶다. 예를 들면 일반법 배제 요소가 네 가지가 있죠. 조건 또는 사정, 처분 사정 제한. 그러면 그냥 이렇게 뭐에 해당하지 않고, 뭐에 또 해당하지 않고, 뭐에 또 해당하지 않는 것 같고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쓴 게 지금 이 문장이잖아요. 그죠? 그거보다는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, 그죠? 그냥 이렇게 그냥 줄을 바꿔가면서 첫 번째 배제 요소, 두 번째 배제 요소, 세 번째 배제 요소, 네 번째 배제 요소를 그냥 깔끔하게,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배제 요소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일방법 거래가격을 과세가격으로 유지한다 라고 하면서, 그 다음에 여기다 아까 제가 처음에 여기다 다음과 같은 뭐 배제 요소라고 했으니까 다음이 뭔지 여기다 하나씩 쓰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일방법 배제 요소 우리 뭐 예를 들면 30조 3항에 있는 거 네 가지 같이 공부하셨지만 거기에 있는 거를 뭐 길게 쓸 것도 없고 그냥 뭐 한 줄 정도의 그냥 깔끔한 문장으로 금액으로 계산할 수 없는 조건 또는 사정, 뭐 특수관계에 영향을 미쳤지 않았는지, 뭐 이런 것들 뭐 이게 하나씩 한 줄씩 이렇게 딱 이쁘게 쓰면은 아마 저기는 보면 저거를 그냥 답안지로 옮기면 거의 반 페이지나 3분의 <clears throat> 1페이지 이상 넘어갈 텐데, 그게 아니라 그냥 좀 예를 들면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 저거라면 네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일방을 유지한다, 뭐 이런 관점으로 그냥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딱딱딱딱 쓰는 게 채점하는 사람도 아, 이 네 가지를 정확하게 언급하면서 근거를 제시했구나 라고 더 눈에 확 들어오고죠. 저렇게 쓰다 보면은 사실 뭔지 잘 모르거든요. 그죠? 그러니까 아마 좀 이런 식으로 쓰는 이런 좀 테크니컬한 것도 좀 <clears throat> 뭐 일단 앞으로 계속 보셔야 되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